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최근 블룸버그는 기가 상하이의 근무 일수가 주 육 점 오 일에서 주 오 일로 줄어들면서 삼월과 사월에 생산량이 감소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이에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의 생산량에 대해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데요. 사실이라면 근무시간 비례 계산 시 기가 상하이의 생산량은 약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정도 줄어들 수 있고요. 이는 중국 판매와 함께 수출 물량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런 상황에 이월 생산량이 일단 공개가 되었으며 모델 쓰리 이만 이천구백팔 대, 모델y 사만 육백팔십구 대로 이월달은 총 육만 삼천오백구십칠 대의 차량이 중국에서 생산이 되었고, 이는 이천이십삼 년 칠만 이천삼백삼십이 대보다 확실히 떨어진 수치로 이월의 중국 내수 판매 수출량을 포함하여 총 인도량까지 작년에 비해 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에는 중국 설날 때문에 공장이 가동하지 않은 날이 많았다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일월달 중국 생산량이 작년 오만 팔천이백칠십 대 대비 팔만 이천오백육십사 대로 매우 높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와이티디 총 생산량은 작년 십삼만 육백이 대보다 높은 십사만 육천백육십일 대로 앞서고 있고요. 일월달 높은 생산량은 유럽에서의 높은 테슬라 판매량을 만들었습니다. 일월달 중국 상하이 공장의 많은 수출 물량으로 유럽에서의 테슬라 판매는 올해 첫 두 달 동안 사십일 퍼센트나 증가했고, 이는 상위 이십 위 안에 드는 다른 어떤 브랜드보다 많은 수치입니다. 반면 테슬라보다 앞서 있는 다섯 개의 경쟁업체는 실제로 하락세를 보였으며, 이는 대부분의 전기차 회사들은 하락세를 타고 있지만 유럽에서의 테슬라만큼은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앞으로 삼월, 사월의 기가 상하이 생산량이 블룸버그의 말처럼 감소가 된다면 전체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축소되어 수출 물량도 자연스럽게 줄기 때문에 유럽으로 가는 공급 물량이 줄 수 있습니다. 여러 정황상 올해 테슬라의 상반기 판매량은 확실히 힘들어 보이는 게 사실이긴 하나 중반 이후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매크로적인 부분이 좋아지면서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며, 결과적으로 올해는 테슬라의 판매량도 중요하겠지만 에프에스디의 진행 속도가 더욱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